검은 베레 용사들의 집단 강하가 있겠습니다.
차렷! 좌우영! 선배가 대통령 잡을래? 내가 앞에! 척! 앞으로! 컷!
지금 사열대 우측 상공으로 육군 특전사 용사들로 구성된 백사십사 명의 집단강하 팀원들이 탑승한 수송기 여덟 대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특전 용사들은 한 개의 주낙하산과 또 다른 하나의 예비 낙하산을 가슴에 달고 천육백 피트부터 이천사백 피트 상공에서 뛰어내려 목표 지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강하를 실시하는 요원들은 조국이 위기에 처했을 때 적지역 깊숙이 침투해 최단시간 내 작전을 종결짓는 우리 군의 전략적 특수작전 부대입니다. 이들은 강인한 체력과 불굴의 정신력으로 무장된 최정예 요원들로서 국민으로부터는 무한한 신뢰를, 적에게는 공포와 전율을 주는 세계 최강의 특전 부대원들입니다.
말씀드린 순간 칠공수 특전여단 박상일 중령을 선두로 수송기 좌우 측문에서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과감하게 말씀드린 순간 지금 열세 명의 강하자들이 첫 번째 항공기에서 이탈해 자색 연막을 뿜으며 수직 하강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최신 장비로 완전 무장.
지금 보시는 전술 고공 강하는 유사시 주야간 항공기를 이용해 목표 지역 또는 목표 지역으로부터 일정 거리 떨어진 상공에서 항공기를 이탈해 낙하산 조종에 의해 적 후방 지역으로 침투하는 기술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특수전사령부 고공성견대 요원들의 낙하산
특전부대는 안 되면 되게 하라는 특전부대 신조 아래 유사시 조국을 굳건히 수호하고 국민을 위해 초계와 같이 목숨을 바치겠다는 각오로 대테러, 특수작전 등 고난도의 실전과 같은 훈련을 묵묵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행사장 상공에서 형광색 낙하산을 선두로 꼬리를 물고 하강하는 여덟 개의 붉은색 낙하산을 봐주십시오. 태극기를 선두로 국방부, 합참, 육해공군 해병대, 특전사기를 달고 강하자들이 종렬 대형을 형성해 행사장 상공을
행사장 상공 부채 모양을 하고 있는 세 개의 노란색 낙하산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종무 상사를 비롯한 세 명의 강하자가 서로에 대한 강한 믿음을 바탕으로 고난도 대형을 형성해 행사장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지상 오십 미터 상공에서 역동적인 모습으로 낙하산을 분리해 행사장으로 안전하게 착륙했습니다.
여러분, 행사장 상공 육계단 모양의 대형을 주목해 주십시오. 우리 군은 현재 안주하지 않고 튼튼한 안보를 바탕으로 강한 국군 육성을 위해 한층 한층 발전돼 나가는 모습을
드디어 오늘 연합 고공강하를 선보인 마지막 강하자가 낙하산 활공을 마치고 안전하게 지상으로 착지했습니다.
오늘 고공 강하는 강한 안보, 책임 국방을 구현하기 위해 육해 공군 해병대와 주한미 특전부대원뿐만 아니라 예비 전력까지 함께함으로써 건군 제육십구 주년 국군의 날 행사의 의미를 더욱 빛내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 강하자까지 격려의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선두에 진입하는 헬기는 전천후 공격 헬기 아파치입니다. 아파치 헬기 한 대는 일 회 출
이제 정면 상공에서 진입하는 블랙이글스 항공기들이 대한민국의 승리를 상징하며 다섯 개의 방향으로 솟구쳐 오르겠습니다. 블랙이글스의 마지막 기동, 빅토리 브레이크 기동입니다. 이 기동과 같이 블랙이글스는 국군의 비상과 대한민국의 무궁한 국군 융성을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해주신 대통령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것으로 블랙이글스의 특수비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통령께 대하여 경례! 단결!
이성영 준비!
특공무술은 구공수 특전. 앞쪽 중앙을 봐주십시오. 특전용사가 공중으로 도약해 대리석을 격파하겠습니다.
특전용사들이 평소 모세처럼 단련된 신체를 이용해 기와와 성판을 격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특전용사들의 이 함성과 기계는 강한 안보, 책임 국방을 통해 적에게는 끝없는 전율과 공포를, 국민에게는 무한한 신뢰를 주는 국군이 되겠다는 국민들과의 굳은 약속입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운 특전용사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통령께 대하여 경례! 단결! 바로 위치로!
부대 차렷.
네! 차렷!
내빈 여러분께서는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건군 제육십구 주년 국군의 날 기념식을 마치겠습니다. 대통령께 대한 경례.
대통령께 대하여 받들어! 청! 충성!
부대 세워! 창!
더 일정 거리 떨어진 상공에서 항공기를 이탈해 낙하산 조종에 의해 적 후방 지역으로 침투하는 기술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특수전사령부 고공성견대 요원들의 낙하산
특전부대는 안 되면 되게 하라는 특전부대 신조 아래 유사시 조국을 굳건히 수호하고 국민을 위해 초계와 같이 목숨을 바치겠다는 각오로 대테러, 특수작전 등 고난도의 실전과 같은 훈련을 묵묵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행사장 상공에서 형광색 낙하산을 선두로 꼬리를 물고 하강하는 여덟 개의 붉은색 낙하산을 봐주십시오. 태극기를 선두로 국방부, 합참, 육해공군 해병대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특전용사들은 한 개의 주 낙하산과 또 다른 하나의 예비 낙하산을 가슴에 달고 천육백 피트부터 이천사백 피트 상공에서 뛰어내려 목표 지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강화를 실시하는 요원들은 조국이 위기에 처했을 때 적지역 깊숙이 침투해 최단시간 내 작전을 종결짓는 우리 군의 전략적 특수작전 부대입니다. 이들은 강인한 체력과 불굴의 정신력으로 무장된 최정예 요원들로서 국민으로부터는 무한한 신뢰를, 적에게는 공포와 전율을 주는 세계 최강의 특전 부대원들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칠공수 특전여단 박상일 중령을 선두로 수송기 좌우 측문에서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검은베레 용사들의 집단 강화가 있겠습니다.
네! 차렷! 좌우영! 우! 선배가 대통령 잡을래? 내가 앞에! 창! 앞으로! 컷!
지금 사열대 우측 상공으로 육군 특전사 용사들로 구성된 백사십사 명의 집단 강화 팀원들이 탑승한 수송기 여덟 대가 과감하게 말씀드린 순간 지금 열세 명의 강하자들이 첫 번째 항공기에서 이탈해 자색 연막을 뿜으며 수직 하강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최신 장비로 완전 무장
지금 보시는 전술 고공 강하는 유사시 주야간 항공기를 이용해 목표 지역 또는 목표 지역으로부터
특전사기를 달고 강하자들이 종렬 대형을 형성해 행사장 상공을
행사장 상공 부채 모양을 하고 있는 세 개의 노란색 낙하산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종무 상사를 비롯한 세 명의 강하자가 서로에 대한 강한 믿음을 바탕으로 고난도 대형을 형성해 행사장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지상 오십 미터 상공에서 역동적인 모습으로 낙하산을 분리해 행사장으로 안전하게 착륙했습니다. 여러분, 행사장 상공 육 계단 모양의 대형을 주목해 주십시오.